어, 이 법무부에서 검찰 특수활동비를 뭐 상납이든 어찌됐든 유보든 해서 이 유용한 문제가 어제 오늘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리고 이런 데 대한 문제의식이 없었어요. 저희들도 없었고, 검찰 관계자들도 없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국가정보원이 국가정보의 특수활동비 소위 청와대 상납 사건을 수사하면서 어 그게 만약 범죄가 된다 그런다면은 법무부가 검찰 특수활동비를 유용하는 문제도 도는 선상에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문제 의식이 제기가 된 겁니다. 그런데 장관님, 네 특수활동비가 뭐죠? 수사, 조사, 정보, 뭐. 감사. 그리고 그에 전하는 국정 수행 활동. 에 직접 그렇죠. 서야 되는금입니다 예. 네. 그리고 증빙 자료를 첨부하기 곤란한. 그렇습니다. 그 사업에 대해서 쓸수 있는 돈이 특수활동비예요 아. 특수활동비가 인건비입니까? 사업비입니까? 사업비죠. 사업비입니다. 아. 그런데 이 지금 첨단본제 및 디지털 수사서부터 이 법무부 예산서에 나와 있는 이 예산은 이건 검찰 예산이에요. 자, 그만 법무부는 법무부 예산이라고 법무부에 편성되어 있을 뿐이지 검찰에 재배정해야 될 예산입니다. 그런데 과거에 이게 다 검찰에 내려가면 총장은 쌈짓돈을 쓸수 있는 돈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장관은 돈이 한 푼도 없는 거야. 그러다 보니 옛날부터, 옛날부터 총장보다 높은 장관이 마음대로 쓸수 있는 돈이 없으면 되겠느냐? 총장 봐도 돈을 못쓰면 되겠느냐? 해서 법무부에서 유보를 하기 시작한 겁니다, 이것이. 왜? 장관이 인사권자고 예산권자고 수사 지휘권자이기 때문에, 우월한 지휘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대검찰청에서는 매년 이 문제를 갖고 총장이 불평불만이 많았어요. 왜 장관이 이걸 땡겼느냐? 이거 검찰 예산인데. 하지만, 인사권자기 때문에 정식으로 공식 항의를 못 하면서 지금까지 흘러간 겁니다. 그래서 국정원 특수활동비 유용이 내물이 되고 국고 손실된다면 동일한 논리로 장관이 검찰에 내려보내될 예산 일부를 떼서수사 활동과 관계 없는 수사 활동과 관계 없는 그다음에 기밀을 요하지 아니한 부분에 쓰는 부분도 역시 같은 논리로 그런 범죄가 성립한다. 이렇게 문제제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아까 우리 검찰국제의 국제사법공조, 뭐 국제, 범죄인도 예산이 부족해서 이걸로 썼다 그러는데, 그 예산이 부족했습니까? 거의 부족하지 않아요? 국제사법공조도 8억 9,100, 범죄인도 3억 7,000, 3억 4,700. 간혹 부족한 해가 있을 거예요. 그건 일부고, 여러분들의 논리가 성립하려면 은 이거 수사 활동에 써야 되는 돈입니다. 아까 얘기했죠. 수사, 수사 기밀비에 쓰라고 만든 예산 항목이 특수 활동비인데, 솔직히 얘기해가지고 매월 일정한 날에 검찰국, 검찰국장부터 검찰국장, 과장, 검사, 저 밑에 여직원까지 정략적으로 지급하잖아요. 정액급으로. 윤 님, 제가 어떻게 한말씀들어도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급 안 해요? 예. 아, 질문 주신 후에 나중에 한꺼번에. 검찰국장 한 달에 얼마 받아요? 저는. 특수활동부에서. 만원짜리 한 장도 손대본 적이 없습니다. 과장은 얼마 받습니까? 여기에. 그 때에 따라 좀 달라진 게. 조홍천 검사, 조홍천 의원도 검찰국 출신이고. 예. 나도 법무실이지만은 YS정부에 들어가서 DJ정부에 나온 사람이고. 그 다음 노무현 정부에 대검해서 과장으로 근무한 사람이에요. 이 특수활동부에서 정액급으로 다 받습니다. 정말로 특수한 수사에 쓰라고 만들어낸 예산인데 자꾸 만 여러분들이 숨기고 감추고 하니까 내가 지금 다 폭로를 하는 거예요 지금 나도 받았어요 그 다음에 법의 날 세계인권선언기념일 행사 잘 치렀다고 장관을 500씩 줘요 빳빳한 현찰로 금고에서 빼가지고 일선에서 특수부장할 때 수사 잘했다고 총장이 500만 원이 내려옵니다. 수사 성과 좋다고. 경매금으로. 원래는 증빙 자료를 붙일 수 없는데 쓰라고 주는 돈이 예산의 이기. 그리고 법무부나 대검에 있는 검사들은 일선에 있는 검사보다 이 특수활동비에서 오리발, 소위 말하는 오리발을 받기 때문에 본금이 더 많아지는 거예요. 뭘안 씁니까? 안 쓰기는. 그리고 아까 총장, 저, 검찰국장. 예. 법무부에 쓰는 특수활동비 내역서를 법무부에 쓴다고 정리합니까? 처음에 특수활동비 예상 집행 내역서에 법무부가 사용했다고 씁니까? 검찰에서 사용했다고 씁니까? 그 편성할 때 말씀이십니다. 아니, 집행, 집행내역서. 집행 내역서. 집행 내역서는 저희들이 그, 각, 그동안에는 각 기관, 그, 저, 기관이나 부서별로 그, 저, 어떤 사용 내용만 정리를 했다가 폐기를 하는 방식으로 해왔는데 그래 지금 8월달부터 바뀐 바이 아니가 8월달부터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과거에는 그 어, 각자. 집행 내역서 다 검찰에서 선거로 다 정리를 해왔잖아요 지금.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법무부는 법무서 <laughs> 사용 한 내용을 이거를 다 보관을 하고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검찰 국장이지는 최규열 의원께서 다 말씀하신 내용이에요. 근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제가 온 오, 오기 전에도 옛날. 그래서 청문회를 하자는 거예요 지금. 제가 과거에 예산 논을 해본 적이 있는. 그래서 그래서. 과거에 검찰 국정이 지낸 경험을 한 사람의 얘기와 여러분들의 얘기가 다르니까 청문을 해서 자료를 보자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청문을 원치 않잖아요, 지금. 그런데 지금 저 장부를 그렇게 그 검찰이 사용한 것처럼 작성한 애를 저는 본 적이 없었고 이제 그때 그때 정기적으로 파기를 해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원래 예. 검찰 예산으로 별도로 편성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고 법무부 예산을 편성하고 대신. 여기 수사와 관련된 건 전부 대금에다가 재배정을 해야 돼요. 근데 재배정을 안 하고 지금 일부 뺏은 거라니까. 돈을 왔다 갔다 안 했지만 실질에 있어서는 국정으로 상납한 거하 똑같은 구조라는 얘기예요, 지금. 인정할 건 인정하고 넘어가야죠. 그래야지 제도 개선이 이루어지는 거지. 그렇지 않아요, 지금. 개선해서 아니다. 퍼센트 못 낸다. 3분의 1을 법무부에 유보한다 그러더라, 3분의 1을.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얼마를 유보하 얘기를 해야 될까요 말로만 그렇지 않다고 하지 말고 몇 퍼센트 얼마를 유보했다. 2016년 얼마, 2015년 얼마. 그걸 얘기를 해요. 지난 정권이 있는데 왜 얘기를 못 합니까? 근데 그 액수를 뭐 부서별 기관별 사용하는 내용들을 밝히는 것은 또 특할비 편성 취지에 맞지 않다는. 예. 특할비 편성 취지에 맞아요. 정말 기밀을 요하는 거는 세부적인 거는 얘기할 수 없지만은 매월 일정한 날짜에 정액으로 지급하는 거 인건비로 지급하는 건데 왜 그걸 못 밝힙니까 그리고 저한 가지만 좀 말씀을 드리자면 특활비 외에도 됐습니다. 17개 그 사업 중에 12개 사업에 대해서 검찰이 특활비 외에도 예산을 그중에 전체 또는 일부를 어 집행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활비 외에도 근데 그런 경우 그런 경우도 어떤 그 저희들이 예산 집행상 아무런 공개가 되는 부분들도 문제가 있다는 지적을 뭐 그거는, 그거는 지금. 고다있는 예산이고, 공개되는 예산이에요, 그거는. 오늘 특수활동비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예, 검찰활동을 어쨌든 직접 수행하는 부분은 다른 예산들도 직접 집행하고 있다는 점을 좀, 유, 그래서 좀 감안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검찰국장, 자꾸만 강변하지 말고, 본부는 수사부서가 아니에요. 특수활동비는 검찰 수사와 관련돼서 쓰게끔 돼있는 거라고. 그 수사도 안 하는, 본부에서 쓰는 거 갖고, 자꾸만, 어? 법무부에 쓸수 있다고 강변하면 되겠어요? 수사와 이에 준하는 국정 업무에 쓰이게끔 되어 있는 거예요. 좀 잘못 써놓고는 자꾸 그렇게 우기면 됩니까? 법무부가. 장관을 500씩 줘요. 빳빳한 현찰로. 금고에서 빼가지고. 일선에서 특수부장할 때 수사 잘했다고 총장이 500만 원 내려옵니다. 수사 성과 좋다고 경매금으로. 원래는 증빙 자료를 붙일 수 없는데 쓰라고 주는 돈이 예산의 이익 그리고 법무부나 대검에 있는 검사들은 일선에 있는 검사보다 이 특수활동비에서 오리발, 소위 말하는 오리발을 받기 때문에 봉금이더 많아지는 거예요. 뭘안 씁니까? 안 쓰기는. 그리고 아까 총장, 저 검찰국장. 예. 법무부에 쓰는 특수활동비 내역서를 법무부에 쓴다고 정리합니까? 저희는 특수활동비 예상 집행 내역서에 법무부가 사용했다고 씁니까? 검찰에서 사용했다고 씁니까? 그 편성할 때 말씀이십니다. 아니, 집행, 집행내역서. 집행 내역서. 집행 내역서는 저희들이 그, 각, 그동안에는 각 기관, 그저 기관이나 부서별로 그저 어떤 사용 내용만 정리를 했다가 폐기를 하는 방식으로 해왔는데 지금 8월 달부터 바뀐 바에. 아니, 그러니까 8월 달부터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과거에는 그 각자. 집행내역서를 다 검찰에서 선글로 다 정리해왔잖아요, 지금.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법무부는 법무부에서 <laughs> 사용한 내용을 이거를 다 보관을 하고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검찰국장은 지난 최규열 의원께서 다 말씀하신 내용이에요. 근데 <laughs> 제가 알고 있기로는 제가 온, 오, 오기 전에도 옛날. 그래서 정문을 하자는거예요 지금. 제가 과거에. <laughs> 어, 이 법무부에서 검찰, 특수활동비를 뭐 상납이든, 어찌됐든 유보든 해서 이 유용한 문제가 어제, 오늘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리고 이런 데 대한 문제의식이 없었어요. 저희들도 없었고, 검찰 관계자들도 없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국가정보원이 국가정보의 특수활동비, 소위 청와대 상납 사건을 수사하면서, 어, 그게 만약 범죄가 된다 그런다면, 은 법무부가 검찰 특수활동비를 유용하는 문제도 도는 선상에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문제 의식이 제기가 된 겁니다. 그런데 장관님, 네, 특수활동비가 뭐죠? 수사, 조사, 정보, 뭐 감사 그리고 그에 지원하는 국정수행 활동에 직접 그렇죠. 서야 되는 일입니다. 예. 네. 그리고 증빙 자료를 첨부하기 곤란한 그렇습니다. 그 사업에 대해서 쓸수 있는 돈이 특수활동비예요 특수활동비가 인건비입니까? 사업비입니까? 사업비죠. 사업비입니다. 네. 그런데, 이 지금 청담범점이 디지털 수사서부터 이 법무부 예산서에 나와 있는 이 예산은, 이건 검찰 예산이에요. 자, 그건 법무부는 법무부 예산이라고, 법무부에 편성되어 있을 뿐이지, 검찰에 재배정해야 될 예산입니다. 그런데, 과거에, 이게 다 검찰에 내려가면 총장은 쌈짓돈을 쓸수 있는 돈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장관은 돈이 한 푼도 없는 거야. 그러다 보니, 옛날부터, 옛날부터, 총장보다 높은 장관이 마음대로 쓸수 있는 돈이 없으면 되겠느냐? 총장보다 돈을 못쓰면 되겠느냐? 해서, 법무부에서 유보를 하기 시작한 겁니다. 이것이. 왜? 장관이 인사권자고 예산권자고 수사지휘권자이기 때문에 우월한 지휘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대검찰청에서는 매년 이 문제를 갖고 총장이 불평불만이 많았어요. 왜 장관이 이걸 땡겼느냐이거 검찰 예산인데, 하지만 인사권자이기 때문에 정식으로 공식 항의를 못 하면서 지금까지 흘러간 겁니다. 그래서 국정원 특수활동비 유형이. 내물이 되고 국고 손실된다면 동일한 논리로 장관이 검찰에 내려보내야 될 예산 일부를 떼서 수사활동과 관계없는, 수사활동과 관계없는, 그 다음에 기밀을 요하지 아니한 부분에 쓰는 부분도 역시 같은 논리로 그런 범죄가 성립한다. 이렇게 문제 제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아까 우리 검찰국정이 뭐 국자장을 해본 적이 있는데. 그래서, 그래서, 과거에 검찰국정이 지낸 경험을 한 사람의 얘기와 여러분들이 얘기가 다르니까 청문을 해서 자료를 보자는 거예요. 근데 지금 청문을 원치 않잖아요, 지금. 근데 지금 저창부를 그렇게 그 검찰이 사용한 것처럼 작성한 애를 저는 본 적이 없었고, 이제 그때그때 그때 정기적으로 파기를 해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원래, 예. 검찰 예산으로 별도로 편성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고, 법무부 예산을 편성하고, 대신, 여기 뭐 수사와 관련된 건 전부 대금에다가 재배정을 해야 돼요. 근데 재배정을 안 하고 지금 일부 뺏은 거라니까. 법을 왔다 갔다 안 했지만, 실질에 있어서는 국정으로 상담한 거하고 똑같은 구조라는 얘기예요, 지금. 인정할 건 인정하고 넘어가야죠. 그래야지 제도 개선이 이루어지는 거지. 그렇지 않아요, 지금. 개속해서 아니다. 퍼센트 못 낸다. 3분의 1을 법무부에 유보한다 그러더라, 3분의 1을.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얼마를 유발한 얘기를 해야 될까요 네. 말로만 그렇지 않다고 하지 말고 몇 퍼센트, 얼마를 유보했다 2016년 얼마, 2015년 얼마, 그걸 얘기해요. 지난 정권인데 왜 얘기를 못합니까? 근데 그 액수를 뭐 부서별 기관별 사용하는 내용들을 밝히는 것은 또 특할비 편성 취지에 맞지 않다는. 예. 특할비 편성 취지에 맞아요. 정말 기밀을 요하는 거는 세부적인 거는 얘기할 수 없지만은 매월 일정한 날짜에 정액으로 지급하는 거, 인건비로 지급하는 건데 왜 그걸 못 밝힙니까? 그리고 저 국제사법공조, 범죄인도 예산이 부족해서 이걸로 썼다 그러는데 그 예산이 부족했습니까? 거의 부족하지 않아요. 국제사법공조도 8억 9,100, 범죄인도 3억 7,000, 3억 4,700. 간혹 부족한 해가 있을 거예요. 그건 일부고. 여러분들의 논리가 성립하려면 은 이거 수사활동에 써야 되는 돈입니다. 아까 얘기했죠. 수사. 수사 기밀 비해 쓰라고 만든 예산 항목이 특수활동비인데 솔직히 얘기해가지고 매월 일정한 날에 검찰국 검찰국장부터 검찰국장 과장 검사 저 밑에 여직원까지 정액적으로 지급하잖아요 정액급으로. 윤님면 제가 어떻게 한 말씀 들어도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급안해요 예. 또거짓말하시네 그 아, 질문 주신 후에 나중에 한꺼번에. 보고 검찰국장 한 달에 얼마 받아요? 저는. 특수활동부에서. 만원짜리 한 장도 손대본 적이 없습니다. 과장은 얼마 받습니까? 여기에. 네. 때에 따라 좀달라지니다 조홍천 검사, 네. 조천 의원도 검찰국 출신이고. 예. 나도 법무실이지만은. YS 정부에 들어가서 DJ 정부에 나온 사람이고. 그 다음 노무현 정부에 대학원에서 과장으로 근무한 사람이에요. 이 특수활동부에서 정액금으로 다 받습니다. 정말로 음. 특수한 수사에 쓰라고. 만들어 난 예산인데. 그럼 여러분들이 숨기고 감추고 하니까 내가 지금 다 폭로를 하는 거예요, 지금. 나도 받았어요. 그 다음에 법의 날, 세계인권 선언 기념일, 행사 잘 치렀다고.